무성한 잡초와 쓰레기, 주차장이냥 자리 잡은 소형 건설장비, 으시시한 분위기, 이웃 주민의 증언만이 이곳이 집터임을 짐작케 합니다. 도천동 테마파크 바로 뒤 자리한 이곳이 바로 현대음악의 오 대 거장, 세계적인 음악가 윤이상 선생의 생가가 있던 곳입니다. 세월에 묻혀 온데간데 없는 집을 그리워하며 긴 시간 선생의 흔적을 지켜온 집터, 선생의 명성에 비해 보잘것없이 관리되고 있던 이곳이 흔적조차 없이 사라질 처지에 놓였습니다. 통영시가 오는 유월 말 도천동 테마파크 일대 계획도로 착공을 앞두고 있는 가운데 윤이상 선생의 생가터도 계획도로에 포함된 것입니다. 선생의 생가터가 사라질 위기에 놓이자 세계적인 예술가인 윤이상 선생의 생가터는 마땅히 보존돼야 한다며 유족과 각종 단체에서 집터를 지키기 위해 발벗고 나섰습니다. 윤이상 평화재단은 삼십 일 오후 두 시 시청 브리핑룸에서 도로 편입 반대 긴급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기자회견장에는 윤이상평화재단 관계자들과 통영, 고성, 남해 등의 사찰 스님, 그리고 천주교 신부, 원불교 관계자 등 범종교적 인사들은 물론 최근 결성된 윤이상 생가 터를 지키는 사람들 관계자들이 대거 참석했습니다. 이들은 예술가의 생가는 그 예술혼의 산실로서 보존돼야 하고 나아가 예술가의 예술활동을 널리 알리는 기념공간으로 거듭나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무엇보다 이들은 스스로 예향임을 자랑하는 통영시가 통영이 낳은 세계적인 음악가 윤이상 선생의 생가터를 도로에 편입하려고 하는 것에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하여 이들은 선생의 생사터 보존을 위해 통영시에 두 가지를 요구했습니다.
이에 우리는 다음과 같이 요구한다. 하나, 현재 계획된 도로공사 일정을 연기하고 생가터를 보존하기 위한 대책을 조속히 마련하라. 하나, 통영시가 애초 약속했던 생가 복원 등 윤이상 선생의 예술적 유산을 보존하고 계승 발전시킬 수 있는 중장기 발전 계획을 마련하라.
착공을 코앞에 앞두고 다급해진 통영시는 폭 약 십 미터 도로 중간에 집터를 보존하는 절충안을 내놓았습니다.
갖다 보존하기 위해서는 출생지 되는 이렇게 해놨다는
하지만 윤이상 평화재단은 집터를 도로 가운데 고립시키는 통영시의 일방적인 절충안을 받아들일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생가터는 보존하되
그것은 말 그대로 우회 도로가 아닌, 예를 들어서 일 차선, 일 차선이 양쪽, 그 생가터를 양쪽으로 갈라서 가는 것은 오히려 그 섬처럼 외, 외동, 어, 고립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수용하기 어렵다, 이렇게 이야기가 되었고, 그래서.
윤이상 평화재단은 이 문제 해결을 위해 향후 시민사회단체, 국내외 문화예술가와 연대해 강력하게 대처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된다. 그럼 우회한다 그래야죠.